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행전 핵심같이 선포하시겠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복음, 오직 교회, 오직 하나님의 나라. 아멘. 올해 받으신 약속의 말씀 같이 암송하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전에 내려오는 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어, 목사 안수를 받고 처음 설교하시는 분의 목사님의 설교와 또 축복 기도를 받으면 은혜와 복이 넘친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김성철 목사님 나오실 때 오른손을 들어서 할렐루야로 맞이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다시 한번 할렐루야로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크리스마스를 일주일 앞두고 어, 저희 앞뒤 옆에 사람과 함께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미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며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넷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기독교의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올해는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대림절이 시작되어 오늘이 대림절 넷째 주를 시작하는 주일입니다. 보통 세상의 달력으로는 일월 일일에 새해를 시작하는데요. 교회력에서는 대림절을 시작으로 한 해를 시작합니다. 세상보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한 달 먼저 한 해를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대림절에는 보통 보라색으로 예배당을 장식하고 꾸밉니다. 우리 열린교회는 크리스마스 추리를 보라색 빛으로 예쁘게 꾸몄습니다. 그리고 목사 가운도 보라색 스톨을 착용을 합니다. 그리고 보라색 초를 준비해서 한 주에 하나씩 켜나갑니다. 이렇게 초에 하나 둘 불을 밝히면서 우리 마음에 깃든 어둠과 이 세상에 드리운 어둠이 세상의 빛으로 오신, 그리고 빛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물러가기를 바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에 드리운 어두움이 있다면 세상의 빛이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마음을 환하게 비춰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주님의 은혜가 임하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새해에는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회복된 마음으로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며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는 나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명, 아, 사명이라고 하면 무언가 굉장히 엄숙하고 마음에 부담으로 확 다가오는 그러한 단어이죠. 성도님들께서는 이미 이 단어의 뜻을 잘 알고 계십니다. 사명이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사명이 무엇이라고요?
예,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이유와 보내신 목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내가 왜 살아가는지, 무엇 때문에 살아가는지를 잘 알지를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끔 어떤 이에게 물으면 왜 사느냐고 물으면 죽지 못해 삽니다. 태어났으니까 살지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나이가 젊을 때는 마치 내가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이들도 많습니다. 살아가는 목적이 있다고 하더라도 때로는 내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확신이 서질 않습니다. 내 삶의 목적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나중에 깨닫고 보니 그것이 나의 삶의 목적이 아닌 수단인 경우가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은 살면서 나름대로의 기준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 정도 학벌은 되어야지. 이 정도 직장은 들어가야지. 이 정도 넓은 아파트 평수는 살아야지. 좋은 학벌, 좋은 직장, 고가의 넓은 아파트는 삶의 목적이, 삶의 목적이 아닌 우리 삶의 수단일 뿐입니다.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왜 돈을 벌어야 하는지, 왜 일을 해야 하는지 주객전도라는 한자 성어가 있습니다. 손님이 도리어 주인 노릇을 한다는 뜻인데요. 부차적인 것을 주된 것보다 더 중요하게 여긴다는 말입니다. 우리나라에 복음이 전파된 것은 십구 세기 중반 미국 선교사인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이천 년의 기독교 역사를 자랑하는 유럽 국가들과 비교하면 이백 년도 채 안 된 짧은 역사지요.
신앙적으로 가장 무지한 국가 중에 하나였던 대한민국이 이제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신앙의 종주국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소식은 빠른 성장만큼 빠른 쇠퇴의 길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복음이 들어왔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는 그 목적이 분명했어요. 그 목적이 분명했는데 시간이 흐르고 세대가 바뀌면서 내가 왜 교회에 가는지, 왜 예배를 드리는지에 대한 그 목적이 불분명해지고 흐려지고 있습니다. 요즘 많은 이들이 교회에 예배를 드리러 나온다기보다는 오히려 서비스를 받으러 교회에 나오는 이들이 많습니다. 섬김과 봉사를 위해 교회에 나오기보다는 오히려 내가 섬김과 봉사를 받으러 교회에 나오는 거예요. 무언가 본인이 선심 쓰듯이 교회에 나와서 주일에 바쁜 일이 있으면 예배를 드리기보다는 다른 일을 먼저 하러 갑니다. 성도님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아무리 신앙이 좋고 신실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나의 그 마음이 또 신앙이 또 예배를 드려야 하는 목적이 불분명해지고 흐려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우리의 인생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일에 몰두하며 바쁘게 살아가지만 바쁜 일상을 살다 보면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내가 지금 어느 지점에 서 있는지를 잘 모르고 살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생의 방향을 잃지 않으려면 내 인생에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삶에는 분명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은 표대를 향하여 달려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향해 달려간다고요? 표대를 향하여.
푯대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 그것을 푯대라고 하고요. 오직 한 일, 오직 한 가지 일, 뒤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앞에 있는 그것, 그것을 푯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 잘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잔인하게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굉장히 미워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살려두지 않기 위해 그들을 핍박하러 가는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바울을 사로잡으셨어요. 바울이 예수님께 사로잡힌 바 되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에 바울의 그 마음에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감격이 솟구쳤습니다. 예수님을 핍박한 나를, 내 자신을 무조건 용서해 주시고 이 영광스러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도로 나를 불러주셨다는 그 사실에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 평생 갚아도 갚을 수 없는 은혜를 입었다고 바울은 생각하였습니다. 그때부터 바울은 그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때부터 바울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기쁘게 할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예수님께 많은 사람들이 사로잡힌 바 되는 삶을 살 수가 있을까? 하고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더 알기를 원했고 예수님처럼 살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의 그 마음을 기쁘게 하고 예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나의 인생의 유일한 목표요, 내가 달려갈 유일한 표대라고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초대교회를 박해하였던 사울이 사도 바울이 되어 그를 통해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지리라고 그 어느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던 그 잔혹했던 사울이 이제는 완전히 변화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의 유일한 목표로 삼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인생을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 열린교회 성도님들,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이 있다고 믿으십니까? 자, 믿으시면 크게 한번 아멘 하면 좋겠습니다. 믿으십니까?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그 사명을 이룰 때까지 끝까지 달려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목표를 향해 끝까지 달려가는 삶을 위하여 필요한 두 가지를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는 겸손한 마음입니다. 겸손한 마음. 본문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겠지만 바울의 출신 배경이나 학벌을 보면 얼마나 대단합니까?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정통파 유대인이면서 가말리아, 가말리엘 문하생의 로마 시민권까지, 한마디로 엘리트 중에 엘리트인 사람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바울은 전 세계에 복음을 전파한 초석이 된 유일무이한 사람이지요. 바울은 누가 보아도 누구나 할 수 없는 대단한 업적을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루었다고 자만하거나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그가 이루었던 업적들을 다 뒤로 묻어두고 겸손한 자세로 오로지 그의 유일한 목표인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위험한 것이 바로 이 자만과 교만입니다. 많은 이들이 착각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내가 헌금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 내가 봉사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 내가 십 년 동안 새벽 기도를 한 번도 안 빠지고 얼마나 많이 나왔는데, 내가 목사인데, 내가 장로인데, 내가 교수인데, 내가 박사인데, 지난 십이월 이일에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목사 안수를 받게 되었습니다. 보통 목사 안수를 받기까지 약 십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는데요. 대학교 사 년, 대학원 이 년, 인턴과정 이 년, 그리고 목사 고시를 합격을 해야 목사 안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조금 더 걸려서 십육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으며 저 또한 지금까지 제가 얼마나 자만한 마음과 교만한 마음이 있었는지를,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왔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신학대학원을 졸업하고 미국 유학을 마친 후 나는 한국에 돌아오면 한국에서 가장 큰 교회에서 목회를 할 거야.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목회자가 될 거야. 이러한 생각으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하나님께서는 남들보다도 육 년이나 목사 안수를 늦게 받게 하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외국인 근로자 사역을 통해 저의 교만한 마음을 낮추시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열린교회를 통해 많은 것을 제가 깨닫게 하셨는데요. 우리 열린교회 성도님들을 통해 무엇보다 겸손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열린교회 장로님들의 봉사와 헌신을 통해 섬김의 자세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우리 양명두 목사님과 우리 조관, 조관순 목사님을 통해 신실함, 신실함과 진실함, 목회자로서의 자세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인생의 방향을 잃어가던 저에게 주님께서 찾아와 제 손을 잡아주시고 저의 사명이 무엇인지, 제가 달려가야 할 그 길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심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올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이 시점에 저와 성도님들의 마음을 한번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주님, 아직 나에게 교만과 자만이 자리 잡고 있다면 그 마음을 겸손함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사도 바울과 같이 겸손한 자세로 예수님께 잡힌 바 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이와 같이 고백할 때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이 변화되어 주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나아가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목표를 향해 끝까지 달려가는 삶을 위한 다른 하나는 과거에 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삶을 위한 다른 하나는 과거에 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 십삼 절 말씀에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아멘. 사도 바울은 예수님과 교회를 매우 핍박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의 그러한 과거를 부인할 수는 없지요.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바울은 이러한 것들에 매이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그의 과거를 깨끗하게 씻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전하면서도 사도 바울은 많은 아픔과 고통과 시련을 겪었는데요. 하지만 오늘 바울은 말합니다. 과거에 매이지 말라고. 원한, 분노, 상처, 고통, 한때의 실수를 다 잊어버리라고 합니다. 과거의 아픈 순간에 매여 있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 말씀이 내 삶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아직도 과거에 매여 있는 분이 계신가요? 누군가로부터 받은 상처가 있으십니까? 과거의 실패가 아직도 잊혀지지 않으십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성도님들, 이제 우리는 빛의 자녀입니다. 주님 덕분에 우리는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확신하고 그렇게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과거에서 벗어나 겸손한 마음으로 다가오는 성탄절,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며 나에게 주신 이 사명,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새해에는 내 인생의 유일한 목표요, 표대가 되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와 우리 열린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 침묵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